계시록 10장. 계시록 10장 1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으로 옷을 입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데 그의 머리에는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 같으며 그의 발은 불기둥 같더라. 구름을 입고 하늘로부터 내려왔다는 것은 이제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내려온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무지개는 언약이지요. 하나님의 속성과 언약. 하나님의 그 말씀의 언약을 가지고 얼굴은 해 같다. 그리스도의 영광과 그 발은 불기둥 같다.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이제 이 땅에 내려오는데 그가 펴놓은 작은 책을 손에 들고 오른발은 바다 위에 왼발은 땅 위에 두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또한 이루실, 앞으로 또 이루실 그 일들을 가지고 발을 바다 위에 하나는 땅에 올려놨는데 이거 뭘 의미하면 이제 그리스도의 말씀이 이 땅에 바다는 세상을 의미하고 땅은 모든 심령을, 민족을 의미하지요. 세상과 모든 민족. 그 이 땅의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 위에 이제 하나님께서 창세 후에 창세기에서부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6,000년 동안 말씀하시고 예언하신 그 일들이 이제 이루어질 것을 지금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5장에도 보면은 그 봉에 있는 책을 가지고 그것을 이제 말씀할 때도 보면은 그 힘센 천사가 등장을 하거든요. 그때도 힘센 천사가 5장에도 보면 1절에도 보면 2절에 보면 그 책을 펴기에 합당한 자가 누구냐 큰 음성으로 그렇게 얘기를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보면은 10장에도 보면 또 힘센 다른 천사가 이렇게 내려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점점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가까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신 거죠. 우리가 지금 하루하루 이렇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천국을 점점 가까이 가고 있잖아요. 하루를 살면 또 1년을 살고 하루를 살다 보면 1년을 살고 1년을 또 10번 살면 10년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인생이 점점 어디를 향해 갑니까? 점점 천국을 향해 가는 겁니다. 마지막 종말을 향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종말에 우리에게 이루은 일들을 다 보면 대언하시고 미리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3절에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음성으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 일곱 천둥이 자기 음성을 내어 말하더라. 그 천사가 크게 부른 것 같이 큰 음성으로 외치니까 천둥이 음성을 내어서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4절에 보면 일곱 천둥이 내 음성을 내서 말하려고 할 때, 그 음성을 말할 때 기록하려고 했는데 하늘로부터 한 음성이 나서 그를 기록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요.
하늘에서 음성이 누구의 음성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음성이죠. 그것을 봉인하고 그것들을 기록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것도 있지만 보면은 열어주지 않는 것도 있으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인간이 다 알면은 교만해지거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다 아는 것 같아도 모르는 게 많고 인간은 항상 보면 부족한 것 투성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순간 우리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께 기도하고 나아가야 되겠지요. 근데 천둥은 보면은 참 두려운 거지요. 두려운 것. 하나님이 이제 세상을 심판하기 전에 심판할 때 많은 두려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것들을 하나님이 감춰놨어도 기도하는 사람들은 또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늘 깨어있으면 하나님의 그 역사를 우리가 또 깨달을 수가 있지요. 5절에 보면 내가 본 그 천사가 바다와 땅 위에 서서 하늘을 향해 손을 들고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시는 분, 곧 하늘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땅과 그 안에 있는 것들, 바다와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창조하신 이를 붙들고 맹세하기를 더 이상 시간이 있지 아니하려니와. 일곱째 천사가 음성을 내는 날들에, 즉 그가 나팔을 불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의 신비가 그분께서 자신의 종들 대언자들에게 밝히 드러내신 것 같이 이루어지리라. 이제 11장에는 일곱 나팔, 마지막 나팔이 불려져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여섯째 나팔을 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팔 하나만 남은 거예요. 나팔 하나만 이제 불려지면 하나님이 자신의 종들에게 그 긴 세월 동안에 대언해 놓은 성경의 모든 비밀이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그럼 무슨 시간이 없겠어요? 더 이상 시간이 있지 않는 게 무슨 시간이 더 이상 있지 않겠습니까? 회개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더 이상 없는 겁니다. 우리가 지나가 버린 시간을 인간이 되돌릴 수 없잖아요. 인생을 뭐 되돌릴 수 있습니까? 그 회개할 시간이 더 이상 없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을 얻을 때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역사하실 때 우리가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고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사람이 돼야지, 하나님이 주신 시간들을 우리가 다 허비해버리면은 더 이상 시간이 없는 거죠. 젊어서 우리가 하나님께도 일도 하고 젊어서 빨리빨리 순종해 하나님을 위해서 뭐 일도 좀 하지, 나이 먹어가지고 지팽이 짚고 뭐 하겠습니까? 오늘 막내가 밥 먹으면서 새삼스럽게 그러더라고요. 네, 엄마 아빠 젊을 때 모시고 여행도 좀 다녀야 되는데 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하느라고 바빠서 뭐 갈 수가 있습니까? 지가 일 안 하면은 뭐 그거 누가 해줄 수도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없는 거죠.
너나 갔다 와라 그랬더니 아, 자기는 이제 안 가도 된다나. <laughs> 유럽을 두 번이나 갔지 뭐, 응? 안 가본 데가 별로 없으니까 이제 가고 싶지가 않은가 봐요. 그러니까 모든 게 만사가 다 때가 있고 <laughs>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찢을 때가 있고 싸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고 안을 때가 있고 다 때가 있는 거죠. 이게 보면 하나님의 신비가 뭐냐면 그리스도의 신비입니다. 그리스도의 구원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신비가 뭐겠어요? 그리스도가 신비거든요. 우리의 신비. 그 구원을 아무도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그래서 복음서에 보면은 하늘나라의 비밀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지만 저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고 주님이 그러셨거든. 그러니까 주님은 다 버리고 자신을 따른 자들에게 자신의 신비를 보여주시죠. 알려주시고. 그렇지만은 그 많은 무리들, 주님께 병이나 고치고 뭐 떡이나 얻어먹고 자기들 욕구나 채우려고 하는 그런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신비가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을 볼 눈이 없는 거예요. 주님을 봐도 하나님인지를 모르는 거죠. 왜? 그리스도의 신비를 모르니까. 로마서 16장하고 에베소서 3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신비는 복음으로 이방인들이 상속자가 돼서 같은 몸에 속하고 모든 약속에 참여하게 된다. 이게 하나님의 신비래요. 구원의 신비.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다 상속자, 그리스도의 상속자가 되는 거죠. 하늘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몸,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시잖아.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시거든요. 그리스도가 우리가 몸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다 한 형제의 한 몸이 되게 주님이 만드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밖에 와서 기다리니까 어느 누가 당신의 부모와 형제들이 왔다고 하니까 누가 내 형제고 부모냐. 어? 여기 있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나의 형제와 부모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 모든 약속이 뭡니까? 구원과 동시에 하나님이 주를 위하여 이 세상에서 집이나 전토나 땅이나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다 버린 자는 금생에 있어서 여러 배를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이 땅에서 주님 따라가느라고 뭐 그거는 다 버리라는 그런 의미도 되겠지만 또 어떻게 보면 그것 중에서 한 가지만 버려도 우리 하나님은 그걸 버린 걸로 쳐주신다는 거지요. 그래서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버리고 따라온 자들을 주님은 반드시 보상해 주신다고 했거든요. 이 땅에 살아갈 때도 하나님은 여러 배를 주신다고 했고 영원한 생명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고 분명히 주님이 복음서에 이 말씀을 약속을 우리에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를 위해서 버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우리를 그것을 찾게 하시고 영원한 보상으로 그 영원한 축복의 약속에 참여하게 하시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비인 겁니다. 신비. 그래서 성경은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누누이 말씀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8절에 보면 하늘로부터 들은 그 음성이 또 다시 내게 말하여 이르되 가서 바다와 땅에 서 있는 천사의 손 안에 펴놓은 작은 책을 취하라. 그러면서 9절에 내가 그 천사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그 작은 책을 내게 주소서. 이제 앞에도 이제 10장까지 9장까지 요한이 예언을 했는데 하나님이 또 앞으로 계속 대언을 해야 되는데 11절, 11절에 보면은 다시 또 대언을 해야 된다고 하시면서 그걸 먹으라고 하지요. 10장 10절 11절 보면 앞으로 또 예언할 그 말씀들을 이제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 바다와 땅 위에 있는 천사가 그걸 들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하신 것 들은 것처럼 이제 남은 이루어질 일들 그것을 그 작은 책에 기록을 해놓은 거죠. 그 천사가 땅과 바다 이 세상에서 이제 그리스도께서 이루어질 일들을 그 책에 기록을 해놓았는데 그것을 받아서 먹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이 천사에게 가서 그 작은 책을 내게 주소서 하고 가서 달라고 하지요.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 하면 거기에 순종을 해야 돼요. 가서 먹으라고 그러면 먹어야지. 아이 나 싫어요 주님. 나 대언 그만할래요. 아유 주님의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나 그만 먹어도 되겠습니다. 아유 뭐 주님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면 하고 저렇게 하라면 하고, 아니 명령에 순종을 해야지 그 일이 <laughs> 이루어지는 거지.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듣지 않고 불순종하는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똑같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주님이 말씀을 하시면 우리가 가서 그것을 취하는 건 내 몫입니다. 내 몫. 우리는 어떤 가만히 보면 한 달란트 받은 그 악한 종처럼 가만히 앉아서 모든 걸 주님이 다 해주시기를 바라는 사람이 참 많아요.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뭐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니까 뭐 알아서 다 해주시겠지. 구원은 알아서 주님이 다 해주셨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취할 것은 또 우리가 행동으로 취해서 취할 건 취해야 되거든요. 기도는 우리가 해야지. 말씀은 내가 봐야 되고, 말씀도 안 보고 덮어놓고 있는다고 말씀 외워집니까? 저도 그래서 성경 구절을 좀 외우려고 지금 노트에다 쓰고 있어요. 신약만. 이게 일단은 외울 거를 싹 써야 신약만이라도 써놓고 이제 반복해서 계속 읽으면서 좀 외울까 해가지고 좀 쓰고 있는데, 아유, 한 시간만 써도 어깨가 이렇게 아픈지. <laughs> <laughs> 공부는 젊어서 해야지. 참 나이 먹어서 참 머리 안 돌아가는 머리를 가지고 공부를 하려니 몸은 그냥 녹슬고 힘들지요. 젊어서 노세 노세 해가지고 나이 먹어서 공부하려니까. 그래서 그가 이르되 그것을 가져다가 먹으라. 네 배는 쓰게 할 터이나 네 입에서는 꿀같이 달리라. 입에선 단데 배에서는 쓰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똑같은 말씀이 에스겔 2장 8절에부터 3장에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는 기쁘지요. 근데 그 말씀을 지키는 삶은 힘든 삶이에요. 근데 여기에 쓰다라는 의미가 원어적으로 무슨 뜻이냐면 가혹하게 하다, 쓰라리게 하다, 비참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가지고 가혹하게 하고 쓰라리게 하고 비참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겠어요? 행복하게 해주고 날마다 기쁘게 해주고 날마다 그냥 좋은 일만 일어나게 하시지 좀. 예레미야 15장 16절, 아니 에스겔 2장 8절 보면은 3장 14절에 보면은 이와 같이 그 영께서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기에 내가 쓰라림 속에서 내 영이 뜨거운 가운데 가니 그러나 주의 손이 강하게 내 위에 임하여 계시니라. 에스겔이 선지자로 부르심을 입고 2장에 9절에 보면은 한 손에 내게 보내시는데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래서 10절에 보면 내 앞에 펴졌는데 안팎으로 기록돼 있고 애가와 애곡과 재앙이 기록돼 있더라. 8절에 내게 주는 것을 먹어라. 그 책에 있는 걸 먹으라 그러는데 두루마리를 한 권을 먹으라고 하는데 그 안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먹을 때는 입에서 꿀같이 달았다. 3장 3절에. 근데 그걸 먹고 그 성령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가시는데 쓰라림 속에서 영이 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길은 좁은 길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를 부인하고 가야 되는 길이에요. 그래서 사복음서에 제자되는 제자의 도를 주님이 제자들이 빼뜨리지 않고 다 얘기를 해요. 제자의 도가 쉬운 게 아니에요. 재산 다 버려야지. 십자가 지고 맨날 자기 부인하고 가야지. 쉬운 길이 아니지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르다가 그 요한복음 6장인가 어딘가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르다가 주님이 이상한 요상한 말을 하니까 다 떠나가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하니까 제자들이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시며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제자만 남고 다 떠나버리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 안 맞고 자기한테 힘든 일이 닥치면 주님을 다 버리고 가는 거죠. 뭐 제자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자기들이 죽게 생기니까 그냥 다 버리고 도망가잖아요. 작은 계집, 원어 성경에는 작은 계집이라고 나와 있어요. 작은 계집. 작은 계집이 베드로한테 너도 그 사람과 같이 있지 않았냐 하니까 내가 언제 있었냐 그러면서 저주를 막 하면서 부인하잖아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데리고 가시는 그 삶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이 쓰라림 속에 가는 거죠. 말씀을 증거하는 삶이 그래서 쓰라림 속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51장에도 보면은 아까 예레미야 몇 장이라고 그랬죠? 예레미야 15장 16절에 보면은 내가 주의 말씀들을 발견하고 그것들을 먹음에 주의 말씀이 내게 기쁨과 마음의 즐거움이 되었사오니 오 주 만군의 하나님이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불리나이다. 먹으니까 달고 기쁜 거죠. 주의 말씀을 발견하니까. 구원의 기쁨을 발견하면 기쁘고 달아요. 그런데 17절에 보면 주께서 경노로 나를 채우셨으므로 내가 조롱하는 자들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그것을 기뻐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을 인하여 홀로 앉았나이다. 어찌하여 나의 고통이 영원토록 계속되고 나의 상처가 고쳐지기 거부하며 고칠 수 없게 되었나이까. 주의 말씀을 발견하고 먹을 때는 기쁜데 그 삶이 경노로 채우신 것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고 고통이 크다는 거죠. 그 구원의 말씀, 자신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악인들은 그걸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지만 믿지 않으면 이미 정죄를 받은 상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며 구원하러 오셨는데도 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구원하러 오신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기 때문에 그들 위해 이미 도끼가 나무뿌리에 놓여 있고 정죄에 이른 상태에 놓여 있다는 거지요. 더군다나 에스겔이나 예레미야는 그 마지막 선지자잖아요. 남유다에. 에스겔은 포로로 잡혀가서 그들에게 예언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포로로 잡혀가서 예언하는데도 안 듣는 자들이 많아요. 그 지경에 이르렀으면서도 예레미야는 그 마지막 시대에 그 타락한 그들에게 대언을 하니까 재앙을 자꾸 외치니까 싫어하는 거지. 오늘날에도 타락한 성도들에게 자꾸 재앙을 얘기해봐요. 싫어해요. 아니, 좋은 설교나 좀 하시지. 막 맨날 설교만 하시면 뭐 주님이 심판하신다고 주님이 오신다고 그러고 맨 저런 소리만 하나 싫어한다니까요. 주님이 오시는 거는 관심도 없어요. 그 예수를 왜 믿나 물어봤어. 천국 가고 위해서 예수를 믿는 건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응? 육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예수를 믿는 건지. 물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늘 왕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요 너희 안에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리스도가 하늘의 왕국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맛보지 못한 하늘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고 살지요. 하지만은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솔직히 가고 싶지만은 너희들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거다. 내 몸의 구속을 바란다. 응? 아무리 마음이 기쁘고 즐거워도 이 몸은 더위와 추위를 견뎌야 되고 고난을 겪어야 돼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노아 시대에 주님이 끊이지 않는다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홍수를 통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주셨겠습니까? 봄, 여름, 여름, 겨울이 없으니까, 고난이 없으니까 천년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다 타락을 하는 거예요. 막 추위도 없고 더위도 없겠다. 좋은 날씨에 사시사철 맛있는 열매 먹어가면서 범죄만 하는 거죠, 주님 앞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계절 겨울과 여름을 주셔서 뜨거운 여름을 주시고 추위를 주셔서 그들을 단련하시는 거예요. 멸망하지 않도록, 멸망받지 않도록 고난을 통해서 단련하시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이 축복만 줘가지고 잘 되기만 해봐요. 그냥 목에 기부스를 하고 내가 뭘 잘나서 뭐가 잘 된 것처럼, 응? 나요 나요 이러고 다니죠 우리가. 근데 하나님이, 응? 그럴 것 같으면은 너 좀 겸손해야 되겠구나 하면은 또 그냥, 응? 다 눌러대시잖아. 눌러대셔가지고 교만하지 못하도록 징계를 통해서 사랑하는 자를 주님께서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단련하시는 거죠. 10절에 내가 그 천사의 손에 자갈치를 받아 먹으니 입에서는 꿀같이 달았으나 먹은 뒤에 즉시 내 배가 쓰게 되었더라. 그러면서 11절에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반드시 많은 백성과 민족과 언어와 왕들 앞에서 다시 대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이 말씀은 지금 이 사도 요한이 이 대언의 말씀을 먹고 계속해서 이제 11장부터 계속해서 또 대언을 합니다. 마지막 때 이루어질 일들을 계속 대언을 하지요. 그 대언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얼마나 많은 2000년 동안 얼마나 많은 백성, 민족, 많은 언어들의 백성들이 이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잖아요. 사도 요한이 많은 나라를 다니면서 왕들을 만나서 대언한다는 그런 의미보다는 앞으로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 많은 하나님의 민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그 언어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루어진 일들을 예언해서 이렇게 기록을 해서 우리가 볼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이루어진 일들을 자신의 대언자를 통해서 그것을 대언하게 하셔서 자신의 백성들을 그 말씀을 보고 예비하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시고 항상 우리 그리스도와 함께 깨어서 그 나라를 바라고 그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는 미리 말씀을 다 해주시는 거죠. 그러면 오늘날에도 우리 하나님은 물론 성경이 기준이죠. 성경이 기준. 성경 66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준을 두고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은 이 작은 책을 요한에게 먹으라고 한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면은 여러분들 개인 개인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다 말씀이 있습니다. 다 약속이 있고 이 성경은 온 인류에게 공통적으로 주시는 말씀이고 우리 개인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주님이 먹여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각자에게 영적으로 이렇게 기도하면은 주님이 어쩔 때는 막 먹여주셔요. 말씀을 막 먹여주시고 생수를 먹여주시고 막 능력을 먹여주시고 그 영적으로 기도하면 자기가 그걸 체험을 하죠. 하나님이 막 먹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설교하는 것도 뭐 배워서, 예? 배워서도 얼마든지 하겠죠. 하지만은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내가 내 영이 이것을 먹음으로 이 대언이 되는 겁니다. 설교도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에스겔에 네가 그것을 먹고 창자에 채워라. 창자에 채워서 예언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도 보면은 능력의 기도는 이 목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이 배에서 나와요. 배. 창자까지 막 채워놓은 거죠. 기도로. 말씀도 우리가 육신의 사람들은 창자에 뭐만 채워 있어요?
똥만 찾아요. 똥만. 육신의 사람들은 더러운 것만 가득해요. 뭐 마음서부터 그 안에 귀신의 소굴이죠. 귀신의 소굴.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겨서 우리 안에 무엇으로 채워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기도로, 기도의 생수와 능력으로 채워서 우리가 우리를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그 말씀이 나와야 되는 거죠. 나와야지. 먹었으면 나와야지. 먹었는데 안 나오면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이 작은 책을 요한에게 먹여준 것처럼 여러분들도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다 주시는 말씀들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주님과 교통하시면서 그 말씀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살고 또 많은 사람들을 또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